네, 여러분 안녕하세요. 드디어 마지막 시간이 왔습니다. 네, 팔 차 시 마지막, 벌써 마지막 시간이네요. 시간이 왜 이렇게 빠른지. 네. <laughs> 자, 팔 차 시에는 자, rail walk, rail walk라는 거를 저희가 알려드리겠습니다. 자, rail walk가 무엇이냐면은 여러분들 탱크 보셨죠? 뭐 못 보신 분들도 계시겠지만 제가 설명을 간단하게 해드리겠습니다. 자, 탱크 바퀴 보면 여러분들 어떻게 돌아갑니까? 아니면 포크레인 바퀴 어떻게 돼 있어요? 레일처럼 이렇게 돌아가죠. 네, 이렇게. 이제 roboting에도 이제 그 rail walk를 쓸 텐데, 이 rail walk도 이렇게 돌아가는 게 요, 요, 요 모양인데, 이제 중요한 거는 그대로 rail walk처럼 이렇게 레일 바퀴 움직이듯이 가는 게 키포인트겠죠? 네, 한번 Ai 로봇이 보여드릴게요. 자, 자양자. 자, 처음에 다리 한쪽 드시고, 그 다음에 내리면서 왼발 같이 들고. 그렇죠. 이게 놓고 올라가면 안 됩니다. 같이 가야 됩니다. 자, 다음 왼다리 올려주시고 다시 오른발, 다시 오른발, 왼발. 이렇게 레일 굴러가듯이 지금 보이시나요? 이렇게 레일 굴러가는 것처럼 이렇게, 이렇게 레일 가는 바퀴처럼 이렇게 제자리에서 이렇게 해주시면은 자, 되겠습니다. 자, 요것, 요것도 근데 이렇게 서서 하면은 가기가 힘들어요. 이렇게 서서 하면. 왜냐면 이렇게 들쑥날쑥하잖아요. 들쑥날쑥해지면 안 돼요. 여기 딱 이 높이는 딱 여기 이 높이, 본인이 정한 높이를 벗어나면 안 되겠습니다. 자, 벗어나지 않게 한번 다시 볼게요. 시작. 하나, 둘, 셋, 넷. 둘, 셋, 넷. 하나, 둘, 셋, 넷. 하나, 둘, 셋, 넷. 네, 여러분 어때요? 바퀴 굴러가는 것처럼 보이죠? 네, 제자리로. 자, 여기 이제 rail walk라고 저희는 불립니다. 요거를 한번 갔다가 한번 이렇게 돌아와 볼까요? 네. 네. 요, 요거 제자리에서 했는데 갔다가 이렇게 돌아오는 걸 저희가 한번 보여드릴게요. 자, 준비 시작. 원, 투, 쓰리, 포, 파이브, 식스, 세븐, 에잇. 투, 쓰리, 포, 파이브, 식스, 세븐, 에잇. 원, 투, 쓰리, 포, 파이브, 식스, 세븐, 에잇. 어때요, 여러분? 바퀴 굴러가는 것처럼 보이죠? 근데 요건 지금 살짝 느리게 한 건데 조금 빨리 저희가 보여드릴게요. 바퀴 굴러가는 것처럼 조금 빨리 해주세요. 네. 자, 첫 시작은, 첫 자세는 살짝 구부린 상태에서 이 높낮이는 벗어나지 않게 가볼게요. 시작. 원, 투, 쓰리, 포, 파이브, 식스, 세븐, 에잇. 원, 투, 쓰리, 포, 파이브, 식스, 세븐, 에잇. 그러면 어때요? 바퀴 굴러간 처럼 보이죠? 네, 요게 이제 rail walk예요. 이 rail walk는 roboting에서 제일 많이 쓰는 walking입니다. 왜냐하면은 제일 빨리 갈 수 있고 그리고 제일 신기한 느낌이기 때문에 이 rail walk를 정말 많이 씁니다. 자, 여기까지 이제 rail walk를 저희가 설명해 드렸고요. 근데 마지막 시간이니까 이제 처음부터 일 차시부터 했던 거를 정리를 먼저 정리를 해드리겠습니다. 자, 저희 자세, 가장 기본적인 로봇 자세, 로봇 스탠스였죠. 로봇 스탠스. 자, 이렇게 딱 로봇 스탠스, 이렇게 움직인, 요게 가장 기본적인 로봇 자세입니다. 자, 여기서 이제 왼쪽으로 돌아볼게요. 이제 여기 로봇 스탠스, 로봇 자세. 자, 이제 두 번째 시간에 저희 뭐 배웠죠? 로봇 chair죠. 네, 의, 로봇이 의자에 앉듯이 로봇 의자 앉아볼게요. 네, 투, 쓰리, 포. 자, 반대로 한번 가볼게요. 투, 쓰리, 포. 그쵸? 자, 다시 일어나 주시고 제자리. 네, 요게 이제 로봇 chair였습니다. 자, 그리고 삼 차 시에는 dime stop이었죠. Dime stop 한번 보여주세요. 시작. 원, 투, 쓰리, 포, 파이브, 식스, 세븐, 에잇. 원, 투, 쓰리, 포, 파이브, 식스, 세븐, 에잇. Dime stop은 중요한 거는 이 근육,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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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근육이 이렇게 팔을 걸어주는 거, 그리고 스위치가 on, off 한다는 이미지로 해주시면 자, 될 것 같습니다. 저, 저희 사 차 시에는 뭐 배웠었죠? 사 차 시 뭐였었죠? 스피드 컨트롤이었죠. 네, 스피드 컨트롤. 자, 스피드 컨트롤 한번 자, 보여드릴게요. 스피드 속도 조절 시작. 원, 투, 쓰리, 포, 원, 투, 쓰리, 포, 원, 투, 쓰리, 포, 원, 투, 쓰리, 포. 오케이, 여기까지가 스피드 컨트롤. 자, 오 차 시에는 뭐 배웠었죠? 오 차 시 뭐였을까요? 오 차 시. 오 차 시. 오 차 시는 여러분들 isolation. Isolation이었죠. Isolation. 자, isolation 간단하게 한번 보여드릴까요? 네. 네. 시작. 원, 투, 쓰리, 포, 파이브, 식스, 세븐, 에잇. 원, 투, 쓰리, 포, 파이브, 식스, 세븐, 에잇. 원, 투, 쓰리, 포, 파이브, 식스, 세븐, 에잇. 자, isolation이었습니다. 자, 육 차 시에는 뭐였죠? 뭐 배웠을까요? 마네킹 walk였죠? 마네킹 walk. 마네킹 walk 한번 갔다가 한번 돌아와 주세요. 네. 네, 시작. 일, 이, 삼, 사, 오, 육, 칠, 팔. 일, 이, 삼, 사, 오, 육, 칠, 팔. 이렇게 마네킹 walk는 이렇게 뻣뻣하게 갈 수도 있는데 이렇게 앉아서도 갈 수, 로봇 chair인 상태에서도 갈 수가 있습니다. 자, 칠 차 시에는 strobing이었죠. 네. Strobing. Strobing 한번 보여주세요. 오, 육, 칠, 팔, 일, and two, and three, and four, and five, and six, and seven, and eight. 자, 여기까지가 strobing. 칠 차 시는 strobing. 자, 팔 차 시 이제 rail walk. Rail walk를 이제 저희가 음악에 맞춰서 한번 보여드리겠습니다. 네.